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자가 된 사람들만 아는 비밀 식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재물운과 행운을 부르는 식물들이 수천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식물들은 단순히 예쁜 장식용이 아니라 부를 끌어들이는 강력한 상징과 힘을 가진 식물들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중국의 유명한 기업가들이나 일본의 오래된 재벌 가문에서도 이 식물들을 집에 꼭 둔다고 해요. 어떤 식물들은 고대 왕가에서 부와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역사도 있다고 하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집안에서 재물운을 높이는 비밀을 배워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전설 속 물의 힘을 가진 수경식물 세 가지. 첫 번째는 물과 함께 길러서 재물운을 흐르게 하는 수경식물들입니다. 물은 예로부터 재물을 상징하는 원소로 집안의 금전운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스파티필름. 스타필름은 아마존 지역의 원주민들 사이에서 행운의 백합이라고 불리며 사랑받아왔어요. 특히 고대 아즈텍 왕족들이 이 식물을 평화와 번영의 상징으로 귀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스파티필름을 거실에 두면 왕족들이 누렸던 안정과 부를 누릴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비. 아이비는 유럽의 귀족들 사이에서 끝없는 번영을 상징하는 식물로 사랑받았습니다. 창가나 주방에 두면 재물이 쌓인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아이비가 자라나는 모습은 마치 집안의 재물이 늘어나는 상징과 같아 좋은 기운이 흐르는 느낌을 줄 거예요. 삼. 필로덴드론. 필로덴드론은 고대 그리스에서 부의 자석이라 불리며 사랑받았다고 해요. 금전운이 끌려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서재나 책상 위에 두면 사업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큰 힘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역사 속 부자들의 비밀 부적 같은 부자 식물 세 가지. 이번엔 부자들이 몰래 키운다는 전설적인 식물들을 소개할게요. 이 식물들은 집에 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재물운이 올라가고 부를 부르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일. 금전수. 중국에서 돈나무로 불리며 청나라 시대 상인들이 재물이 늘어나길 바라며 집안에 두곤 했습니다. 잎을 한번 만지면 금전운이 따라온다고 믿었고 현관이나 거실에 두면 좋다고 합니다. 이. 페페로미아. 페페로미아는 전설 속에서 소박하지만 강력한 부자식물로 불립니다. 작고 통통한 잎이 금전운을 차곡차곡 모아주는 느낌을 주며 일본의 상인 가문에서는 가족 번영을 의미한다고 여겨졌습니다. 삼. 몬스테라. 몬스테라는 인도네시아에서 부와 번영을 가져다주는 식물로 여겨졌습니다. 넓은 잎이 집안에 좋은 기운을 가득 채워준다고 하여 거실에 두면 풍요로운 삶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재물운을 막는 위험한 식물들 세 가지. 하지만 피해야 할 식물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워도 재물운에 방해가 되는 식물들이 있는데요. 재물운을 끌어올리고 싶다면 이 식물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선인장. 선인장은 고대 중국에서도 재물운을 차단하는 식물로 여겨졌습니다. 날카로운 가시가 좋은 기운을 막아내는 힘이 있다고 하여 재물을 바라는 사람들은 실내에 두지 않았습니다. 이. 고사리. 고사리는 기운을 흩어지게 만든다는 의미가 있어요. 돈과 에너지가 잘 모이지 않고 흩어진다고 하여 재물운을 기대하고 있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튤립. 튤립은 연애와 이별의 상징으로 재물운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재물을 끌어올리고 싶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 식물들을 어디에 두어야 가장 효과적일지 알려드릴게요. 풍수적으로 좋은 위치에 두는 것만으로도 그 효과가 배가 될 수 있습니다. 현관. 현관은 외부의 기운이 들어오는 곳이므로 금전수나 스파티필름 같은 식물을 두어 집안으로 좋은 에너지만 들어오게 만들어주세요. 거실 집안의 중심에는 넓은 잎을 가진 몬스테라나 필로덴드론을 두어 재물운이 집안 전체로 퍼질 수 있도록 합니다. 주방. 주방에는 활발하게 자라는 아이비가 어울립니다. 창가에 두면 재물운을 한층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설과 역사 속 부자 식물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행운과 부를 상징해온 이 식물들, 여러분도 집에 두어 재물운을 끌어들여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풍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